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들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1위는 이전 미스 유니버스이자 모델로도 활약한 올리비아 쿨포입니다. 그녀의 우아하고 아름다운 외모로 유명합니다. 2위는 할리우드 배우 겸 화장품 모델인 엠버 허드입니다. 그녀는 독특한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3위는 또 다른 할리우드 배우 겸 모델인 알렉시스 렌입니다. 그녀는 사랑스러운 외모와 매력적인 미모로 유명합니다. 4위는 브라질 출신의 수영선수이자 모델로도 활약한 이자벨 브룰. 그녀의 화려하고 매혹적인 외모로 많은 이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5위는 미국의 배우이자 모델인 테일러 힐입니다. 그의 아름다운 외모와 자연스러운 매력으로 많은 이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6위는 미국 출신의 모델 겸 여배우인 블레이크 라이블리. 그녀의 세련된 외모와 우아한 분위기로 많은 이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7위는 이탈리아 출신의 배우 겸 모델인 모니카 벨루치. 그녀는 독보적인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8위는 중국의 배우이자 모델인 암베르 사이. 그녀는 중국적인 우아함과 매혹적인 미모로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9위는 인도의 배우 겸 모델인 아시와리아 라이. 그녀는 아시아적인 우아함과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0위는 이전 미스 월드이자 할리우드 배우인 엠마 왓슨. 그녀의 독보적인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을 매혹시켰습니다. 이것은 주관적인 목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과 관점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함께 다양한 아름다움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것으로 생각.